아들 머리가 왜 이렇게 빨리 자라냐? 머리 또 깎아야 되겠는데?
아이씨, 그래?
응. 미용실 가서 잘라야 되겠는데?
아니야.
얼마 전에 깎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 거야?
노트 사러 가고, 에이드 사러 가고, 그 다음에 사탕 사러 가고. 힘들어, 아들. 심심해.
응. 여기 앉아. 됐어. 눈 색깔 그거 할 거야?
빨리 가!
오케이. 아싸, 이 앞에 눈 낀다. 아, 풋풋한 이 향기. 소태비인가 돼지태비인가 하여간 냄새 엄청납니다. 오늘은 충청도에 위치한 청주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은 영상 8도라고 나오는데 아, 너무 좋아요. 역시 온도가 올라가 줘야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주 산뜻하구만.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여기 앞에 있는 쪽수로. 이거 냉이 아니야? 이거 냉이 같은데? 아, 냉이 맞죠? 내 코가 이상한가? 왜 냉이 냄새가 안 나지? 냉이가 아닌가? 풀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갖고 이게 냉인지 뭔지 모르겠네.
계속 풀 냄새를 맡았더니 그 냄새가 그 냄새 같고 그러네. 2, 3주만 더 있으면은 여기에 풀들이 아주 가득할 것 같아요. 요즘에 계속 제가 손맛을 못 봤잖아요. 붕어 손맛도 좀 보고 메기도 좀 잡아서 매운탕도 끓이고 그럴 계획으로 왔습니다. 메기를 잡으려면은 좀 밤에 와야 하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해가 살짝 지고 있는 중이라서 딱 지금이, 어우 깜짝이야. 여기에서 바로 날아가네. 지금 시간부터 낚시를 하면은, 오, 꿩이, 오구? 왜 이렇게 많어? 여기가 꿩 집이구나. 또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어이구, 또 있어. 야, 여기 아주 그냥 꿩밭이구만. 여기 가까운 요 바로 앞에다가 캐스팅을 하니까 메기랑 붕어 손맛을 봤었는데 오늘은 어떨라나 모르겠지만, 저기는 고라니 엄청 뛰어간다. 꿩을 잡아서 먹어도 되나? 그것도 야생동물은 또 안 되는 건가? 그걸 잘 모르겠네. 해도 살짝 지고 있고 지금 잘 잡히는 어종 메기, 그리고 동자개, 붕어 손맛도 보면 좋고요. 여기 가까운 여기 바로 앞에다가 2.0칸으로 캐스팅을 먼저 해줄게요. 미끼는 지렁이 하나. 이게 바늘이 무미늘 바늘이긴 한데 상관없어요. 빠져나가면 빠져나가는 거고. 이게 바로 앞에다 던져놓고 입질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 볼게요. 좀 어두워져야지 메기 입질이 들어올 거니까. 수초 사이라서 메기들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뭐야, 가라앉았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붕어네. 붕어 한 마리 일단 나왔어요. 메기인 줄 알았네. 바로 놔주고, 그러면서 또 옆에다가 한 대 더 피겠습니다. 낚싯대 두 개로 해서 연한 쪽에다가 붙였습니다. 미끼는 둘 다 지렁이고요. 좀 있으면 해도 다 떨어지고 메기가 활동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좀 살짝 움직이던데. 케미를 달아주자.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또 시작을 해야지.
위치 아주 좋아. 처음에 붕어 한 마리 나오더니 입질이 없네요. 오늘의 대상어종은 붕어기도 하지만 메기를 꼭 잡고 싶네요. 이러다가 입질 한번 오겠지. 이제 해가 졌나? 해가 졌구나. 메기 타임이 왔습니다. 지렁이도 탐스럽구만. 왜 입질을 안 하니? 하나는 글루텐으로 하자. 입질이 너무 없으니까 짧은 낚싯대는 요 옥수수 어분 글루텐. 입질이 없냐? 다시 지렁이로 바꿔보자. 오늘 여기서 입질은 계속 들어오긴 했었는데 채밀 타이밍 읽기가 조금 어려울 정도의 입질이었어요. 찌가 너무 빨리 솟구치고 해서 좀 잡어스러운 그런 입질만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입질인데? 뭐 나왔다. 메기인가? 이거는 찌를 끌고 들어갔는데? 아이고, 퍼덕거리는 게 붕어 같았습니다. 또 찔끔찔끔 움직이는데? 나왔어, 나왔어. 붕어구나. 어렵게 한 마리 나온다. <laughs> 안돼, 걸리면 안 되지. 이야, 사이즈 좋은데 이 정도면 저에게는 엄청 큰 거죠. 오우, 배가 땡땡한 것 봐. 배가 땡땡한 게 알이 뱄나 봐요. 빨리 보내줄게. 들어가. 튼실한 지렁이 한 번 더 끼워주고, 메기나 동자개가 나와야 되는데 좀 전에 캐스팅한 곳에다가 똑같이 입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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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 그렇지. 뭐냐? 오, 힘 좋아. 메기가 아닌 붕어네. <laughs> 수온이 좀 올라갔나 봐요. 붕어가 차갑지가 않습니다. 얘도 알배인 것 같네. 보내줄게. 오늘 3마리 잡았네. 다시. 계속 이 짧은 낚싯대에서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긴 낚싯대는 저기가 포인트가 아닌가 봐. 위치를 좀 바꿔볼까? 여기에 메기가 있을 것 같아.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어이구. 으쌰. 오늘 잡히는 붕어는 다 알이 배어 있네. 얘도 한 뼘이 조금 넘네. 알 많이 나와라. 올린다. 올린다. 붕어구나. 붕어야. 에이고. 한 20 정도 되는 글루텐으로 바꾸니까 입질이 오네. 처음에는 지렁이에 입질이 오더니 글루텐에 입질이 오네요. 시원하네. 들어가. 오늘은 메기가 안 들었나 봐. 바람이 살살 부니까 퇴비 냄새가 엄청나구만. 그렇지. 아이고. 야, 나왔다 명랑. <laughs> 열쇠고리 나왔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가 있으니까 허챔질이 좀 있었나 봐요. 입이 너무 작어. 가라. 뭐냐. <sighs> 오, 홀쭉하네. 사이즈는 뭐 다 똑같네요. 고맙다. 안녕. 밤 10시가 넘어서는 지렁이의 입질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낚시한 흔적은 다 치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미련을 갖고 낚시를 많이 했는데요. 왜냐면은 내일부터 명랑 2호가 어린이집 방학이에요. 한 일주일 정도 방학 기간인데 이제 꼼짝없이 집에 있어야 합니다. 벌써 1시 반이 넘었네.